박근혜 대통령님 그리워요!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해요! 국민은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진정성을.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정치 외교 안보 분야의 정론 평론가, 보수 가치를 설파하셨던 우리 공화당의 상근 최고위원이시자 전략계 본부장, 태극기 집회를 총괄하고 계시는 박태우 본부장님 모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함성 주십시오.
네, 우리 여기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로 오늘 이 삭풍이 부는 인도원에 이렇게 앉아서 아스팔트에 앉아서 계신 모습 보니까 눈물 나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 안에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그런 여러분들에 대한 배려와 아픔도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죠? 자, 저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정권 초기에 제가 며칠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오 년 전 십이월 십칠일 날 그 빨간 토착 빨갱이 무리들 그 통, 통합진보당 그 당시 그거 해산하는 날 눈이 내렸는데 그렇게 기뻐하고 제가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고 이 여세를 몰아서 북한의 김정은 정권까지 싹 쓸어버리고 자유통일을 이루자는 그런 꿈을 가지고 갔었는데 오 년이 지나서 이놈들이 빨간 놈들이 정권 잡고 대한민국을 난도질하다 보니까 이 통합진보당을 다시 부활하는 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이석기도 석방하고 간첩놈들 데려다가 대한민국 다시 망하게 놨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걸 생각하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이 토착 빨갱이들, 그리고 이 육십이 놈 똥개 새끼들, 이 배신한 놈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을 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본격적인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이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을 하고 이렇게 문재인 정권 이 년 반 만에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지고 어둠 속에서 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걸 생각하면 저 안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얼마나 아파하시고 정말로 이 망해가는 한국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전야입니다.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지만 우리가 이곳에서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정치 사기꾼들, 이 정치 사기꾼들 아니에요? 연동형 비례제 해가지고 Four plus one, 이게 무슨 사병 집단들도 아니고 말이죠. 헌법을 유린하는, 국민의 대표성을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정치 사기꾼들은 당장 물러가라! 그리고 이념 사기꾼들 말이죠. 진보를 가정해가지고 마치 그들이 평화로운 평화주의자요 진보주의자인 것처럼 대한민국의 꽈리를 들었던 이 못된 이념 사기꾼들 당장 물러가라! 그렇습니다. 이 문재인 씨가 이념 사기꾼처럼 가짜 평화론으로 북핵 사기쇼를 벌이더니 이제는 대한민국이 북한의 핵 앞에서 꼼짝도 못하고 이적 행위를 한 것처럼 대한민국은 이제 이 토착 빨갱이들에 의해서 포위된 어려운 나라가 된 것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국제적으로 김정은이가 이십오일 내일 아침에 아이씨비엠을 만지느냐 안 만지느냐 이거 가지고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내일이 아니면은 연초에는 만지작거리면 이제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한 우리 우방 세력들이 가만히 두지 않겠다 엄포를 놓고 있는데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은 사기꾼들에 의해 가지고 나라가 망하고 있고 동맹국이 오히려 이 못된 무리들 북한의 핵을 걱정하는 이상한 나라가 됐어요. 문재인 씨가 진정 대한민국을 위하는 안보 대통령이고 민생 대통령이고 대한민국의 건국을 사랑하는 대통령이었다면 이 나라를 어떻게 이렇게까지 망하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망하게 하는 문재인은 물러가라! 여러분, 대한민국에 도둑놈들이 많다 보니까 청와대에 있는 개는 짖지도 않는다고 그래요. 문재인 씨 가족이 도둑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청와대에 개만 안 짖는 게 아니에요. 요즘은 문희상이가 있는 국회의장 공관 개새끼도 짖지도 않는답니다. 왜냐하면 도둑놈의 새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김명수 사법원장 그 관저는 뭐 대리석 깔아서 그런지 이놈들 뭐 그 똥개가 홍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 개는 뭐 안 짖는 게 아니고 아마 뭐 목이 다 갔을 겁니다, 여러분. 사법농단으로 대한민국의 헌법 쿠데타를, 친위 쿠데타를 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고발하고 견제를 해야 되는 대법원장, 국회의장이 대한민국의 큰 도둑놈들인데 그 똥개 새끼들이 지켰습니까, 여러분? 이런저런 생각을 해봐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하는데 가짜 보수놈들, 기회주의자들 대통령님 등 뒤에 칼을 꽂고 지금도 정치하겠다고 내각제 운운하면서 중도 운운하는 이 썩어빠진 똥개 새끼들 육십이 놈을 당장 처단해라!
대한민국 보수는 정의와 헌법 정신으로 무장하고 진보우파를 압도할 수 있는 자유우파, 진보우파, 가짜 좌파를 압도할 수 있는 진정한 애국애족의 마음을 가진 미래지향성을 가진 보수이지, 이렇게 주군을 배신하고 국민을 속이고 기회주의자들 집단이 보수 아닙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도 무슨 비리한국당 만들어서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국회 현장에서 몸으로 싸울 생각을 안 하고 의석 몇 개 얻겠다고 말장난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가짜 보수놈들 당장 퇴출하자! 그렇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저희들이 지난 삼 년간 피눈물을 흘리면서 투쟁해온 이 투쟁의 역사, 어느 날 박근혜 나오시는 날 우리는 울음과 웃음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를 다시 쓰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다 함께 투쟁하자! 여러분, 그래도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향하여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